정치권에 미묘한 파장이 일고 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을 지지하는 모임인 홍사모, 홍사랑, 그리고 국민통합진홍 회원들이 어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에 대한 공개적인 지지를 선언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국민통합진홍의 김남국 회장은 민주당 당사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작금의 국민의힘을 강하게 비판했다. 그는 상식적으로 판단했을 때 지금의 국민의힘은 보수라고 칭할 수 없다라며 쓴소리를 뱉었다. 김 회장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을 언급하며 당의 현 상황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다. 헌법 기구에 의해 탄핵된 전직 대통령이 여전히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당이 과연 정상적인가라고 반문하며 지지 철회의 배경을 명확히 했다. 김 회장은 지지 선언의 주된 목표가 진정한 보수의 가치를 수호하는 데 있음을 강조했다. 그는 이재명 후보가 통합을 주창하고 있는 만큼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를 공유할 수 있다고 판단했다며 이 후보와의 연대를 시사했다. 이에 앞서 이재명 후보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낭만의 정치인 홍준표를 기억하며라는 제목의 글을 게시했다. 그는 홍 선배님의 국가경영에 대한 꿈, 특히 제칠공화국을 건설하고 좌우 통합 정부를 통해 위기를 극복하자는 말씀에 깊이 공감한다고 밝히며 홍 전 시장의 정치적 비전에 대한 존경을 표했다. 이러한 이 후보의 발언은 홍준표 지지자들의 기대감을 한층 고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한편 홍준표 전 시장 측은 이번 지지 선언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 당시 홍준표 후보 캠프에서 경제정책을 담당했던 이병태 전 카이스트 교수는 전날 페이스북을 통해 이재명 캠프의 합류 의사를 밝혔으나 민주당은 아직 결정된 바 없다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민주당 관계자는 이 전 교수 합류와 관련하여 여러 논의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나 실제 합류 여부는 현재로서는 확정되지 않았다고 밝혔다.